찍고 있어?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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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저희는 씨앗즈 씨앗즈
씨앗집
씨앗입니다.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자, 라인 라인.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때론 눈물 나는 일들이 내겐 너무 버거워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날 부르신 주님 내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시리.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하나 둘 셋 신동엽! 하나 둘 셋 땡!
이런!
아니 그래도
아, 세 번씩 나올 것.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새끼!
비비디바비 비비디바비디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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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비디바비디부 비비디바비디부. 비비디바디 비비디부 비비디바비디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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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디바비 비비디바비디.
이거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인정.
손 내려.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부. 이거 발음이 안 돼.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부. 오케이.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 아 비비디 바비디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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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디 바비디부.
왜 나요? 네, 저희가 훨씬 나은 것
근데 오빠 대신 저기
아, 지웠어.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 끝난 뒤엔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
갑시다.
목사님! 목사님!
하나, 둘, 셋. We sow!
He grows!
어차피 시작돼버린 것은
잘 되라. 아이고, 됐어.
네, 맞아요. 그렇게 하면 그렇게.
이렇게 하면.
멈춰설 순 없으니.
맞아요. 저희 좀 이따가 선물이랑 사진이랑 같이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 It's good enough for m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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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It's good enough for me. 사랑을 나눠요.
저희 목사님 기도해 주시고 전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통증 싹, 고민 싹.
모던하우스 뒤쪽에 있어요.
건강하세요.
파스예요, 파스.
인사 한번 해주세요. 힘든가요? 지쳤나요? <laughs> 인서 더운가요? <laughs> 여기 한번 봐주세요. 인사. 안녕. <laughs> 귀여워.
네.
해적한 환경을 만들어서 다 지금 자고들이나 서로들이
아, 민서 청년은 무엇을 가장 크게 도왔죠?
저는 목양실 진뱅이.
오.
마리오.
진짜.
자, 많은 것을 두고 왔음에도 <laughs> 다 예비하시고 <laughs> 간사님을 보내주시고. <laughs>
최고 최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랑, 세상 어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목사님.
표현할 수도 괜찮아요?
진짜 맛있어요.
설명할 수도 없는 주님의 사랑, 선하시고 선하신
뭐 골랐어? 아 진짜.
선하시고 선하신
하나, 둘, 셋.
끝없으신 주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은 선하시고 선하신 주의 사랑에 잠잠히 거하리. 선하신 내 주, 선하신 내 주님, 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랑, 세상 어떤 단어로
얼굴에 왜 튀겼지? 야!
우리 주님 걸어가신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신입생실하고 있습니다. 야야야야. 왜? 아, 내가 너 이거 하라 했어? 했어 안 했어? 너 안 했지? 아니, 두꺼운 걸 그냥 착.
거기 몇 명 계신지 아세요, 기현이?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갑자기 우리 만나가지고.
그거 뭐예요?
이거 손영대 목사님께서 떡을 사다 주셨습니다. 우리한테.
찐빵, 찐빵.
말씀드린 순간 바로 수박 후원이 들어왔습니다.
우와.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재미있는 공연을 하겠대요. 네, 그러니까 그것까지 보시고 좀 쉬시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치 필요하면 바로 서민건 불러주십시오. 바로 김치 갖다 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바로 앉아 있겠습니다. 예.
와, 내 누나 이거 비주얼이 괜찮은데?
너무 좋아? 비주얼 너무 좋아? 근데 이거 4개밖에 못 나가니까 일단 나가셔요.
아니, 국물을 따라야 나가요.
네? 아, 저희 인천에서 왔습니다. 인천. 네. 인천 주안에서 왔습니다. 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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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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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손을
아, 하이파이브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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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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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친구를 간질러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오네. 물을 바다로 부르시고 하늘에 별을 지으시고 말씀으로 미쳤어요?
와, 맛 기깔난다. 네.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오네. 물을 바다로 구르시고 하늘에 별을 심으신 주 말씀으로 우리를 비추시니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여전히 하늘은 아름답고 참 생명 되신 주께 나아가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여전히 하늘은 아름답고 참 생명 되신 주께 나아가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다음 선교를 기약하는 건.
고려해보겠습니다.
와, 오늘 그렇게 받아서
너 갈 거예요? 어? 와, 진짜 너무 재밌겠다.
와. 아, 이뻐. 정보던다.
전도사님도 준비하세요. 자, 우리 목사님 우리 축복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줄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서를 통해
다 같이 한번 할게요. 이번엔 가슴에다 손 얹고 여러분들의 이름, 스스로 이름 부르는 겁니다. 자기 이름이요. 여러분들의 이름.
여러분들의 이름입니다.
자, We sow! We grow! 우리는